아, 씨. 아니 슛이 안 들어간 게 하나인가 빼고 다 들어갔어.
좀 잘 쏴요.
우리는 더 공격을 많이 했는데 그만큼 못 넣었는데 여기는 적게 하면서 다 넣었어. 아, 몸에 힘주고! 집중해, 집중! 규현이 형 나와.
너무 쉽게 뚫리냐.
아, 규현이 형 집중!
아이고.
집중해야 돼. 안 되면 파울로 끊으라니까. 다시 빼. 나와. 짧아, 짧아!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 안 되면 하나 자르고. 아, 이렇게 바꾸면 안 돼. 꽉 잡아, 규현이 형!
기현이 형 소녀인데 소녀? 손가락 아쉽다, 손가락 아쉽다.
손가락 다시 일어나네.
너무 약하게 해서 그래.
뭐야, 뭐야, 뭐야. 파울이야?
무슨 파울인데? 파킹?
아이씨, 누구야. 그렇지. 야, 밀어. 그냥 네가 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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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돌파해, 돌파해. 6, 5, 4, 3, 2.
4. 빼야 돼.
오케이. 아니, 실수했으면 우리 백코트 해주고 해줘야지. 아, 그렇지. 잘했어. 준영아, 잘했어. 준영이가 4번 봐. 어. 영기 형 나이스. 안 되면 하나 잘라.
나이스 선택 좋다.
야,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아.
야, 아까 막 들어왔어요, 진짜.
이렇게 안 들어가야지. 아까 너무 잘 들어갔어. 거기에 3대 안 들어갔으면 진짜 뻔해, 지금.
배짱 했는데 실패했어.
내가 아는 그 팀이 아닌가? 여기 농구연구소 쓰는 거기 아니야?
맞아요, 맞을걸요?
오케이, 준영이 잘 봤다.
예전에 농협 한창 할 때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아, 원규형! 원규형 6점! 좋아.
농협 되게 많이 나가시더니 점수 엄청 나오시네. 스코어러다, 스코어러.
농구연구소 거기 맞지?
맞아요, 제가 알죠.
여기 뭐 4, 5, 6 다 나가봤던데? 4, 5, 6부 다 나가봤던데? 원규형 good! 동현아 잘라! 그렇지, 나와야지! 아.
잘하죠.
뭐야. 아.
포워드 쪽 잘한다. 가든가.
그러니까 파울로 좀 끊어줘야 되는데 너무 공을 못해.
오. Good, good.
뭐야, 파울이야?
네, 파울. 상대팀.
쏴, 쏴. 밟아. 오케이, 다시 나와, top! 다시, 그렇지.
올려, 다시 올려. 양궁농구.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10초! 원경 나와, 원경 나와! 아니, 스크린 바꿔 가야지. 야, 동혁아 안 되면 주지 말아야지. 아. 아니, 스크린 바꿔 가야지. 야, 밀어, 밀어! 두 명 없잖아! 동혁아, 돌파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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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야지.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자신감이 없어, 공에.
그냥 믿을 줄 몰라야지.
안 되면 또 자르고 좀 적극적으로 해야지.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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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안 맞았어. 링 안 맞았어. 링. 오케이, 우리 거다. 야, 공격 자신감 있게 적극적으로 해도 돼. 괜찮아.
아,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안 나오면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요.
공준 하나 제껴.
<laughs> 아니, 3대1을 시켜버리네.
코너.
<laughs> 아, 진짜.
이거는 없는 농구라고 해야 돼.
아, 그러니까 3대1을 시켜버리네, 그냥. <laughs> 해, 해. 세 명의 둘러싸이면.
이거는 그냥 운이 좋다고 봐야지.
<laughs> 거의 static 점퍼였는데, 방금.
뭐야? 짧아. 아니.
다 있다. 천천히 쓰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막 슈터까지는 아니어도.
야, 길게 길게 나가라니까. 슛을 몇 개 맞냐.
좀
1점 차이.
안돼, 안돼, 안돼. 다시 받아줘.
그냥 하면 안 되나, 준영이가?
준영이 해도 됐었는데.
저기서 공 잡았으면 하지.
그러니까.
몸도 좋은 놈인데.
아, 준영이도 포스트를 치는 스타일이 아니야.
좋아할 걸 치라고 하면 칠 텐데.
아, 빡세. 제발. 귀환이 형, 귀환이 형. 귀환이 형이야, 귀환이 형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폈어, 폈어!
아. 야, 밀어, 밀어!
이런 거 나오면 안 돼.
동혁아, 뛰어줘. 불렀어, 불렀어, 불렀어. 파울, 파울, 파울.
어.
계속해, 계속해. 준혁아, 준혁아, help 들어가잖아. 볼 꽉 잡아.
자,
지리네. 원기형 9점. 원기형 9점.
3점씩이에요? <laughs>
대회 기준.
영기 형 미드시스 엄청 좋아하던데. 원래 잘 좋아하는데. 체력 좋은 원기 형.
됐어. 베이스, 베이스.
아, 네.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수비가
됐어. 전이야, 전이야, 괜찮아. 오케이. 형, 9파울, 9파울.
스텝을 못 따라가네.
야, 파울 하나 더 있어. 파울 하나 더 있어. 파울 하나 더 있다. 안 되면 하나 잘라도 돼. 안 되면 하나 잘라도 돼. 오케이. 야, one shot. 야, one shot. One shot, one shot.
아, 이거 안 흘렸네.
동혁아, 야, 동혁아, one shot.
어우, 수비 좋다.
동혁아, 몸에 힘주고. 몸에 힘주고.
오이 파울 4개요. 다음 팀 파울.
야, 시간 다 써. 시간 말해줄게. 12, 11, 10, 9, 8. 터치 아니야? 야야, 수비해.
페널티요 이제.
야, 준혁아 들어와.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 매치 한 명 잡아. 우리 파울 있다. 오케이. 야, 우리 파울 있다 그랬어. 야, 우리 파울 있다 그랬어. 시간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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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하나 바로 자르던가. 하나 바로 자르던가.
5, 4, 3, 2, 1.
오케이. 왜?
2초, 2초.
1.2.
아니, 혼자 그랬는데 왜 이게 파울이야?
제가 들어버렸어요, 근데 공을.
야, 파울 없이. 아씨.
아.
야, 지리네.